그 레위기를 보면 레위기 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그 우리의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직접적인 그 구약의 제사 가운데 직접적인 요구가 나와 있습니다. 화제, 번제, <coughs> 뭐 죄제, 속건제, 화목제 등 이런 많은 종류가, 종류의 제사가 있지만 그 방법에 있어서는 몇 가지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제사 방법을 알려주시면서 그 제물에 대해 첫 번째는 피를 쏟고, 두 번째는 가죽을 벗기고, 세 번째는 각을 뜨고, 또 불 위에 태워서 그렇게 드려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했던 그 제사의 모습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만들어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제사 방법을 통해서 무엇을 뭔가 이야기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차려야 합니다. 먼저 이 각 제사들의 그 마지막 공통점에 우리가 유의할 필요가 있는데, 그것은 그 바쳐진 제물 전부를 다 하나도 남김없이 불사를 때 하나님께서 그때에 비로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는 화제라, 이제 화제, 불태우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예. 그러니까 이미 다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시 불태우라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냄새, 즉 아름다운 제물이 되기 위해서 전부를 불살라 한, 불살라야 한다는 것, 그 의미가 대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참뜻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죽는 겁니다. 그것도 한 번도 불사르기 때문에 완벽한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성, 어, 성경의 다른 곳에서도 여러 차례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창세기 그 사 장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우리가 알고 있어요. 오늘 히브리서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형제인 가인과 아벨이 정성스럽게 드린 그 제사에서 하나님께서는 두 제사, 두 사람의 제사를 다르게, 다르게 받으시죠. 아, 즉 어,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동생인 아벨의 제사만을 기쁘게 받으셨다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 분노하여서 가인이 동생 아벨을 들로 데려오고 나아가서 쳐 어, 죽이게 되죠.
자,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의 차이가 무엇일까? 우리가 보통 많은 사람들이 어, 아벨이 그 형 가인보다 더 믿음이 좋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믿음이 더 좋았기 때문에 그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라고 이렇게 보통 그렇게 생각합니다. 믿음의 차이 때문에 제사에도 차이가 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근거로 오늘 읽었던 십일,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내세웁니다. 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우리는 이 히브리서의 이 말씀으로 인해서 그 믿음이라는 단어에 많은 관심을 갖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그 믿음에 좀 축을 두고 믿음에 무게를 둡니다. 아벨이 가인보다 더 믿음이 좋았다라고 말하고 그 믿음의 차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아벨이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거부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 정말 누구의 믿음이 좋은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믿, 여러분 성경 어느 곳에서도 믿음의 차이를 이야기해주는 대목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없습니다. 믿음의 차이. 그러니까 이들, 그, 이들의 가인과 아벨의 믿음의 차이가, 차이를 알 수 있습니까? 그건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가인과 아벨의 차이는, 제사의 차이는 결코 믿음의 차이에 의한 구별이 아니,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누구는 뭐 믿음이 좋아서, 믿음이 커서 뭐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이 그런 믿음의 개념 속에서 제사는 받으시고, 누구의 누구의 믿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개념에서 작다고 해서 안 받으십니까? 그런 하나님이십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받고 안 받으시는 차이가 도대체 무엇일까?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믿음이라는 단어 뒤에 예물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고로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믿음이라는 단어보다 예물, 즉 제물, 거기에 어, 축을 둬야 한다. 힘을 실어 넣어야 돼요. 그 제물이라는 단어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벨의 제사가 하나님께 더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믿음이 아니라 그가 드린 예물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러니까 그 예물의 그 의미를 자, 또 히브리서 구 장에서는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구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예. 이 말씀이 열쇠입니다. 그러니까 피를 흘려야 했다는 것, 그것은 뭐예요? 다 어, 불태워야 한다는 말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앞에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시작하면서 이야기했듯이 완전히 죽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려야, 드려야 할 제사의 모든 어, 귀결도 바로 죽는 겁니다. 아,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철저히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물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구약시대처럼 제사를 드리진 않습니다. 그럼 요즘에는 이것이 의미 없는 것일까요? 아니죠. 그러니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어떻게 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바르게 예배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바르게 예배하라. 응? 어, 십, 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가 곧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이라고 말하고 우리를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이므로 피를 흘리고 다 불태워 드려서 온전히 죽으라는 거예요. 죽지 않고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나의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무엇을 근거로 해서 우리의 예배를, 예배를 받으십니까? 라고 이렇게 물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방금 이야기했듯 제물 자체인 우리, 우리의 자세에 근거하는 거예요. 우리의 자세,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온전하게 죽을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세가, 우리의 심령의 자세가 바르게 서, 서 있을 때, 철저하게 다 불태워질 때, 그때 비로소 올바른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나서 나의 소리를 내면서 내 의지대로 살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 심령 가운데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좀 여러분 틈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좀 틈이 있는 인간이 되십시오. <laughs> 어? 여러분, 완벽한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지 않는, 예, 그러한 아, 인간이 아니라 어, 좀 찌르면 쑥 들어가는 <laughs> 틈이 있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좀 비집고 들어오는 우리 안에 있는 내가 나를 내려놓고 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의 보좌에 들어올 수 있는, 문을 열고 들어올 수 있는 그 틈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 한 번 불태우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을 죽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이, 내 마음이 있는 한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마음이 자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중심에 오시도록 하기 위해서 먼저 나를 죽어야 한다. 나의 뭡니까? 욕심과 욕망과 내가 드러나고자 하는, 내가 나를 통해 나를 내가 하나님을 컨트롤하고자 하는 아, 여러분 그러한 모습들을 다 불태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은 제가 늘 하는 이야기, 우리의 사역 정도와 비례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으로 부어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일과 무관하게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 용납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지 않으면 여러분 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받아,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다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에요. 어? 우리의 어, 상관없이, 우리의 능력에 상관없이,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우리의 잘남과 우리의 못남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부어주시고 받아 용납해 주신다는 것. 그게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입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야 사랑받는다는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어요. 인간이. 인간의 가치가 우리 하는 일에 달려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우리를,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그렇게 오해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그렇죠. 이를 통해서 자신이 생산적이고 효율적이고 능력 있는 사람임을 확인하고 싶어해요. 그러나 그것은 세상의 가치이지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이다. 조건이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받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솔직히 따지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주님을, 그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저 의지하며 나아갈 뿐인 거예요. 구할 뿐인 거예요. 그러면 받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은 선물이에요. 선물. 어? 크리스마스 선물 받으셨어요? <laughs> 하나님의 사랑은 선물이지 일에 대한 보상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붙잡, 붙잡은 자아의 짐을 내어, 내려놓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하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사랑과 기쁨을, 그 평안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음? 여러분, 어제 밤에 잠깐 간증책을 읽었는데, 뭐 세상에서 잘 나가는, 뭐 다 뭐 다 경험해보고 다 뭐, 어, 늘 이 술로 사는, <laughs> 어? 뭐 근데 어느 어느 때부턴가, 그러니까 그 술, 술을 먹는 것조차도 좀 이렇게 지겹고 뭐 짜증나도록 그만큼 술을 많이 먹는, <laughs> 어, 뭐 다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은 다 누려본. 근데 거기선 기쁨과 평안이 없다는 것이죠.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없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응? 이렇게 말씀을 읽다가, 성경 말씀을 읽다가 요한복음에서 그냥 읽다가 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말씀이 갑자기 막 살아가지고 막 자기를 잡아먹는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 너희에게가 그렇게 안 들리고 너희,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의 말씀이 그 진정한 평강을, 진정한 평안을 만나게 된 거예요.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분을 만나게 되시, 되는 거죠. 할렐루야. 응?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을 믿는 대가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어야 합니다. 대강절 새벽 기도 때에 참 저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아무튼 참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어, 저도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묵상해 본 적은 어, 없었던 것 같아요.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같은 말씀인데도 주시는 메시지가 다 틀리고 너무나도 좋습니다. 내 안에 작은 헤롯 왕, 그죠? 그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신다는 것, 마태복음의 중심은, 핵심은 예수가 참 왕이라는 것이죠. 작은 헤롯 왕, 여전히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 만왕의 왕의 탄생을 알리는 그 소식이 당시 헤롯 왕에게는 두려움과 번민의 소식이었습니다. 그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 되려고 수많은 계략과 뭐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해서 동원해서 자기는 그렇게 왕이 되었는데 그것을 자리를 빼앗길까 봐.
두려움과 번민의 소식이었어요. 성경은 참된 왕 예수와 가짜 왕 헤롯을 비교하면서 누가 진정 우리의 왕인가 라고 질문합니다. 우리가 예수가 진짜 왕이라는 사실을 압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의 보좌에 진정한 왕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앉아 있습니까? 마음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 전체의 가르침을 보면 어, 세상에 악이 나오는 것은 어딥니까? 사람의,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헤롯 왕이 그리스도께 보인 반응은 우리 모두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다가와서 내 삶의 주관자는 너가 아니고 너가 내 마음의 왕이 될 수 없어 라고 할 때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 마음의 중심에는 아무도 나에게 다가, 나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어 라는 그 본능이 숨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게 죄의 본질이죠. 누구도 나를 건드릴 수 없어. 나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어. 우리 마음속에 작은 헤롯 왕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도 내가 바라는 방식대로 믿는 거예요. 내가 정한 복을 주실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을 그렇게 컨트롤하려고 해요. 하나님을 길들이려고 합니다. 그게 뭐예요? 아직 내면에 헤롯 왕이 내가 왕이라는 사실, 헤롯 왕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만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장과 기도에 훨씬 더 우리가 의지적으로 쳐서 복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구원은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지만 우리가 성장하는 것, 그리스도인의 성장과 기도에 훨씬 우리가 의지적으로 힘써서 우리 안에 있는 헤롯 왕을 다 그 잔재까지도 다 불태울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것은 쉽게 거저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것은 내 안에 있는 헤롯과 맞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사라지고 예수로 사는 사람. 할렐루야. 그것을 한번 실제로 여러분 각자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신다는 뜻, 것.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한 번도 우리는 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 속에서 우리가 그분의 마음을 읽고 그분의 삶을 따르려는 사람들이라는 것이 분명하다면 어떻게 하면 그 우리 삶 속에, 우리의 마음 속, 삶 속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들어올 수 있을까? 늘 고민하고 어, 질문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 내 의지와 내 생각을 오늘 말씀에 의지하면 내 의지와 내 생각을 비우는 것. 그러니까 나를 철저히 죽일 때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들어올 수 있다는 것. 할렐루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그렇게 내려놓음이라는 것은 내 것을 포기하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이 주인 되는 삶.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경제활동, 경제활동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어느, 어느 국가, 자본주의 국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은 이 자본주의, 이 자본주의는 보다가 다른 거, 딴 말로 다른 말 없을까? <laughs> 아무튼 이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뭐 경제활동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 아니죠. 그 모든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인정해라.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사실. 여러분 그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또 이제 좀 그러죠. 누가 그러잖아요. 이제. 아니 내가 이래서 내가 <laughs> 번 건데 이게 뭐 하나님 주신 거냐고. 그럼 그렇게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분은 누구예요? <laughs> 그렇게 삶을 인도하신 분이 누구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는 것을 여러분 믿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작은 것 하나까지도 계획하시고 다 계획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분은. <laughs> 인도하시는 분이신데 우리는 그분을 잊어버릴 때도 있을지라도 그분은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잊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아들을 그렇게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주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면 주께서 내 안에서 다시 사신다는 것이 진리. 그래서 우리의 관심은 언제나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서 주어지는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을 믿어서 얻어지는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어야 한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십시오. 신앙의 대상이신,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신 그 하나님이 우선시 되어야 하고 하나님을 더 알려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나의 작은 삶이지만 제가 늘 하는 이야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께 어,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어? 내 따지고 보면 그것 자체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이죠. 어? 새벽 기도 때 요즘 우리가 살펴보는 것처럼 모세가 어? 자기가 이집트에서 왕자로 왕궁에서 많은 이집트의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지만 음? 그가 사십 세가 됐을 때에 애굽인을 쳐 죽이게 되죠. 모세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도리어 모세가 도망가게 되고 도리어 어, 수, 그 숨게 되고 도망가게 되고 그렇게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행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고 어쩌면 자기의, 자기의 어, 힘에서 나온, 자기의 능력에서 나온 어, 결과였을 뿐이었죠. 그러나 사십 년 뒤에 노인 팔십 세가 된 그 모세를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때야 비로소 사용하시죠. 그가 가지고 있던 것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도구가 된다는 것은 그 사용의 주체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사용의 주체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실 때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지. 어, 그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어, 우리가 늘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일, 그것에 여러분 열심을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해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가 무엇인가? 형식, 습관, 행사, 하나님 앞에서의 삶의 자세. 여러분, 그 자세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사실, 나를 죽이고 내 성격과 내 고집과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가치관을 버릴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기뻐하신다는 사실. 우리가 평생 드려야 할 예배가 있다면 그것은 날마다 비로소 날마다 나를 죽이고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간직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주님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